아, 지금 고기가 굉장히 맛있게 눈에 보이는데 빨리 먹방을 시작됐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준비하는 대로 바로 합니다.
네. 배가 너무 고프고요. 일단 이따가 오혜성 선배님이 양파 열 개 도전하시기로 했는데 진짜 그게 도전이 가능할지도 궁금하고요. 저희도 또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요.
힘들고.
그래서 양파 저희도 어, 많이는 도전 불가능할 것 같고 그냥 생 양파로 저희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마음의 준비.
어우, 네. 단단히 먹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우리 농민들이 피땀 흘려서 만든 이 양파.
네.
양파가 건강에도 좋고 굉장히 피부 미용 그리고 어, 피를 굉장히 맑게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양파와 이 건강한 음식들을 먹으시면서 드시면서 정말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여러분 웃귀박쇼 행복을 열어가는 시간, 오늘 약속드린 대로 양파, 요즘
네.
네, 맞습니다.
농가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오.
그래서 오늘 양파와 또 이 언주역의 최고의 맛집 미,
네, 아, 그럼요.
맛집이죠.
예, 예,
유명합니다.
미우가.
미우가 식당.
어.
미우가에서 이제 진행 행복을 열어가는 웃귀박쇼 오혜성입니다.
네, 가수 홍시입니다.
가수 한수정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
사실 이게, 예, 우리가 실내에서 찍다가
나이스 샷. <laughs> 네.
네.
야외로 이게 나와보니까 좀 약간 좀 부족한 게 많아요.
네.
그래서
네.
아우.
창고가 있어가지고 좀 진행이 좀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데, 자, 오늘 방송 먼저 이 미우가에 대해서 잠깐 소개 좀 해볼까요?
네.
아, 양파 먼저 할까요? 농가 먼저 할까요? 어디 먼저 할까요?
어, 양파부터 해야죠.
양파가 오늘의 주인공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죠.
아무래도. 네.
사실 이 양파를 먹게 되면 건강에 굉장히 좋은 점이 많아요.
아, 어, 그럼요.
그쵸.
뭐 이제 혈액도 잘, 예, 그것도
콜레스테롤.
네.
좋고.
네, 네.
피부도 맑아지고요.
비만.
예.
네, 비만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laughs> 네.
혹시 홍시 씨가 양파?
어? 비만.
네, 양파.
<laughs> 비만이다.
양파.
비만, 어, 뱃살이 막. <laughs>
예, 오늘 또 예고드린 대로 또 오늘 양파.
<laughs> 네. 네.
네.
네.
음.
아니, 오늘 양파 열 개를 도전하신다고
아우, 정말, 네. 음. 음.
네, 도전해야죠.
했는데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하나도 사실 매워서 먹기 힘들거든요.
정말 가능하세요, 그게 근데?
양파요?
네.
네.
어, 저 양파 도전. 혓바닥이 제가 감각이 좀 없어요.
그, 아, 그럼 한 입 드셔보세요.
정말요?
에, 잠깐만요.
어떻게 하다 감각을 잃으셨나요?
어, 제가 제가 어릴 때 진짜 산에 갔는데
네. 네.
네.
뱀이 쓱 지나가는 거야.
네.
어, 무서워.
뱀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뱀을 보면서 야, 야, 이렇게 어, 이 새끼가 갑자기 혓바닥 확 문 거야.
<laughs> 어, 대박.
그때 혓바닥가 제가 물리고 나서 감각을 잃었어요.
아, 정말요?
그래서 전혀 열 개 먹는데 문제 없습니다.
우와.
그러면 사과처럼 한 입 하시죠.
아.
아니, 지금 말고 일단, 아니
아, 못 믿겠어요.
아.
좋아요. 하기 전에 이제 우리 고깃집에 대해서 우리가 또 왔는데 후원해 주셨잖아요.
네네. 네. 아우.
아, 돼지
네.
고기가 정말,
양념갈비.
예. 이거 다 먹어야 돼요.
와.
아, 오늘 마음 든든히 먹고 왔습니다.
아우, 걱정하지 마세요. 끄떡 없어요. 저희 끄떡 없습니다. 진짜네.
여기 정말 돼지갈비 짱이죠, 짱.
아이고. 네. 아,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보면은 또 등심이,
음. 네네.
등심고기.
미우가의 최고 맛있는 등심.
등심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볼까요? 어, 손 조심하시고.
어, 손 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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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손 조심. 조심, 제가 할게요.
네.
자, 미우가의 자랑 또 이게 등심이 또 네.
네, 이거 보이시죠?
굉장히 싱싱합니다.
음.
마블링도 와우.
아우, 아우,
진짜 맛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등심.
여기가 바로 원주역, 네,
네.
네.
맛집 미우가입니다.
네, 언주역 사 번 출구에 있고요.
아.
네, 이게
네.
육 분 걸으면 바로 금방입니다.
보시면
네.
네, 또, 어,
이게 오, 조심하세요. 손 조심.
소,
소갈비.
아,
소갈비, 소 양념갈비.
네.
오.
어? 으이, 다 내가 오늘 괜찮아, 괜찮아.
오, 어, 네, 어쨌을까요? 아니, 네네.
다 튀었어. 칠칠 맞아가지고.
아, 오늘 고기 보니까 흥분하신 것 같아요. 맞나요?
네, 너무 고기가 싱싱하다 보니까.
네, 아이고.
네.
자, 다음 또 한번 소개해 볼까요?
아니, 벌써
네, 이게
어,
갈비살.
갈비살인가요? 네,
네.
자, 뭐 먼저 먹을까요, 근데?
갈비살.
갈비. <laughs>
어, 저는
어떤 거 먼저?
어, 네.
갈비살.
갈비살. 그럼 먼저 구우면서 우리가 먹방
네.
그렇죠.
시작.
그럴까요?
네, 한번 talking about 한번 해봅시다.
예. 자, 먼저.
예.
어머,
그 고기도 다 이렇게
음, 원래 이럴 때는 남자가 줘봐.
아우,
알맞게.
내가 할게.
아우.
이 고기를 구울 때 내 방법을 내도 고기를 많이 먹잖아요.
네네, 네.
근데 고기를 좀 잘 굽는 비법이 있어.
어.
아, 진짜요?
어머, 어머.
아, 진짜 있어요.
뭔데요?
내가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또 고기를 잘 굽는 방법이 있다고 하시니까 한번 잘 봐주시면 여러분들도 또 뭐 팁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네.
어.
그쵸?
그쵸.
네.
그냥 막 구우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래요. 제가 그냥 막 굽는데 그게 아닌가 봐.
네. 구우면 더 맛있는 거 아니었나요?
이게 또 이게 기능이 있나 보더라고요.
이게, 아니, 이게 고기를 구울 때 이게 얹어놓으면은 붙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수시로 이렇게 들었다 놨다.
아, 아, 들었다 놨다.
아, 부, 뭐든지
이제, 예.
아, 그러네.
부지런해져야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생활이든 우리 고기 굽는 것도 부지런히
아, 맞아, 맞아.
들었다 놨다.
들었다, 아, 놨다.
오케이?
이 남녀 관계도 들었다 놨다 하듯이 다 똑같나 보죠?
다 약간 밀당하듯이 고기도 밀당을 해줘야 되는군요.
어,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이제 사실 이게 바로 이걸 갈비살이라고 그러나요?
어, 와.
뭐라 그러?
네, 갈비살.
네.
아, 이게요?
네네네.
오, 맛있겠다.
아우, 그러니까요.
네.
자, 오늘 이거 다 먹어야 돼요.
이야. 아우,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방송 없지?
오늘 빈속이에요, 빈속.
아, 없어요.
방송 없지?
<laughs> 없습니다.
네.
소주 한잔 할까?
할까요?
어, 전 맥주로.
아, 좋아요. 네.
맥주.
네.
<laughs> 맥주 소주 하나.
소맥. 네.
자, 그래서 음식에 무슨 소주 맥주 하나씩 어, 그냥?
아니, 아니고요.
콜라, 콜라.
콜라.
자, 그럼 제가 하나 누르겠습니다.
저 사장님, 소주 맥주,
네. 네.
콜라.
소, 소주.